우리의 인생 한 페이지씩 넘기며 서로의 삶을 잇는 은빛기록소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영상 자서전 시니어 유튜브 제작 과정 중 챗 지피티와 수노를 이용해 노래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이 자리에 특별한 노래를 선물하고 싶은 분을 모셨습니다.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조희영입니다. 그리고 저는 그 이렇게 제가 살아면서 아이들에게, 그러니까 손주들에게 그 받는 행복, 뭐 태어나서 나한테 주는 기쁨, 커가면서 그 과정에 또 주는 기쁨, 뭐 그리고 아이들한테서 받는 게 생활의 에너지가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살아가면서 두 부부는 이제 살다 보면은 맨날 맨날 좋을 수는 없어요. 근데 아이들이 중간중간 이렇게 던져주고 다녀가고 할머니 할아버지 좋아해주고 같이 행복하게 다닐 수 있고 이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 다 별명을 하나씩 지어줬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아이들에게 너무 고맙고 또 할머니를 잊지 않고 늘 챙겨줘서 고맙고 나는 아이들한테서 받는 기쁨이 있어서 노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
그럼 어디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?
네.
임금님 내 사랑 복덩이들아, 너희는 내 기쁨 내 소망이야. 공주님과 왕자님 사랑 가득한 너희의 꿈 함께 나누고파 지혜롭고 건강하게 기둥이 되어 힘차게 나아가자 내 사랑 복덩이. 세상 속에 빛이 되어 웃음 가득한 우리의 내일을 향해 함께 나아가. 너희의 발걸음 힘차게 내디뎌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길 바래. 공주님과 왕자님 함께하는 날 우리의 사랑 영원히 빛나. 지혜롭고 건강하게 기둥이 되어 힘차게 나아가자 내 사랑 복덩이. 사랑 복덩이. 세상 속에 빛이 되어 웃음 가득한 우리의 내일을 향해 함께 나아가. 너희의 눈빛 속에 담긴 꿈을 우리가 지켜줄게. 언제나 곁에서 공주님과 왕자님, 내 사랑 복덩이 영원히 함께해. 힘차게 나아가. 지혜롭고 건강하게 기도이 되어 힘차게 나아가자. 내 사랑 복덩이, 사랑 복덩이 세상 속에 빛이 되어 웃음 가득한 우리의 내일을 향해 함께 나아가. 우리의 내일을 향해 함께 나아가. 내 사랑 복덩이 영원히 빛나.